됐어, 그렇게 딱 들고 있어야 돼. 더 이상 움직이면 안 돼. 고정이야, 지금.
어, 빨리 진행해줘.
안녕하세요. 아, 오늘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동안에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가 있거든요. 매우 안 좋은 얘기인데 <laughs> 놀라지 마시고, 저희는 이제 한 한 달 정도 지나서 괜찮아졌는데, 제가 최근에 암 진단을 받아가지고 요즘 정밀검사를 하러 병원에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병원에 가는 날. 병원에 가서 오늘 몇 기인지 진단을 받으러 가는 날인데요. 유튜브에 원래 우리 일상을 담아내고 싶었는데 이것도 그냥 우리의 일상으로 잘 이겨내는 모습을 담아내고 싶어서 영상을 그냥 업로드하기로 했어요. 지금 신랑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데 매우 힘들어하네요. <laughs> 여기서 그만 끊는 걸로 하겠습니다. 커트!
아, 내 발!
가자. 가자. 날씨가 참 좋아요.
사투리요, 갑자기요?
받아줘.
받아준 거 아니에요?
날씨 진짜 좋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만 같아. 빨리 입원했으면 좋겠다. 그지?
응.
빨리 입원하고 빨리 수술하고.
응. 빨리 낫고.
맞아.
빨리 나면 뭐가 제일 하고 싶어?
빨리 나오면 제일 하고 싶은 거? 여행?
여행? 난 떡볶이라고 말할 줄 알았어.
아니야. 그건 한 5년 뒤에나 먹을 거야. 떡볶이 먹고 싶지. 어저께 미치는 줄 알았어. 내 눈앞에 치킨이 딱 있는데 먹지를 못하니. 남들이랑 만날 때 나 아파서 이거 못 먹으니까 너 먹지 마 라고 얘기하는 게 조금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닌가. 우리 둘이 있으면 몰라도. 근데 먹을 게 너무 제한적이긴 하네. 그치? 오늘 엄마 결과가 좋게 나와서 기분이 괜찮아?
너무 기분 좋아요.
너무 좋아? 말투 갑자기 왜 그래?
걱정을 엄청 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네.
응. 어머님은요?
맞아, 난 그렇게 그거까지 심한지 몰랐지. 그냥 그래, 네가 그렇게 명랑하니까 다행이야. 잘 먹고 그래, 먹고.
어머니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에? 그거랑 안 그래, 안 쳐다보는 거야.
어머니 찍히면 끝인 거 아시죠? 어머니.
내가 내릴 거야.
어머니.
야, 내려 얼른. 우리 초상권 있는데.
하고 있어요. 알칼.
닭백숙이에요? 삼계탕이에요? 똑똑똑. 계세요?
이거? 인삼이 안 들어갔으니까 삼계탕이 아니겠지.
여기 안에 인삼이 들어있잖아요. 주머니 안에.
봤어?
응.
봤다고? 그거 어땠어?
저기요. 저 봉지 안에 있어요. 그 이름이 뭡니까?
이거?
봉지 이름이?
한방초 삼계탕이요.
네, 그러면 이게 아, 백숙이에요?
이거 다 백숙이네요. 탕 따위는 들어있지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보지도 않아놓고 우기면 다냐?
뭐. 뭐.
우리 아빠가 알칼리 이온수 먹고 건강해지라고 이온수기 달아줬어. 그래서 이걸로 하면은 국물이 엄청 엄청 뽀얗게 나온대. PPL 아니에요?
PPL 아니고 광고 수준인데, 그거?
저녁은 맛있게 건강하게 해서 먹자.
이 말이야.
그게 뭔 말이야? 갑자기.
뭔 말이요? 전기.
아무튼 이거 누가 자꾸 끈단 말이야, 이거를. 우리 집에 스크류지가 사나봐. 키라고 키라고 아주 힘들어 죽겠어. 너무 예쁘다. 얘는 실력 따위 필요 없이 그냥 얘 자체로만 너무 이쁘게 막 해주는 것 같아. 그치?
응.
짜잔! 어때? 왜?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잘해서.
왜 웃어? 아니, 왜 웃는데?
아니, 한쪽으로 몰빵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난 테두리를 두를 줄 알았어. 그 옆에 있는 애들을.
아니, 일부러 이렇게 더 해야겠어.
응.
다시. 기다려봐. 끝나지 않는다. 됐다. 이게 훨씬 이쁘다.
응.
그치?
입체감이 있네.
끝났어요. 이쁘다. 그치?
응.
맛있게 잘 된 것 같아.
응.
우리는 이만.
잘 먹을게요.
안녕!
안녕.